X선을 이용해서 뼈 사진을 찍어본 적이 있나요? X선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독일의 렌트겐은 음극선관에서 종이를 통과하는 매우 강한 빛이 나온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 빛으로 부인의 손 사진을 찍었더니 손 안에 있는 뼈가 사진에 나타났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빛을 X선이라고 부르는데요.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렌트겐선이라고도 부른답니다. 가시광선이 나오는 방전관을 검은 천으로 덮으면 빛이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가시광선은 물체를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림자가 생기는 거고요. 그런데 방전관의 한쪽 유리 부분에 알루미늄 막을 입히고 형광 스크린에 쏘면 형광 스크린이 빛을 냅니다. 방전관을 그림처럼 검은 천으로 덮어도 형광 스크린은 빛을 낸답니다. 방전관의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전자들이 알루미늄 막과 충돌해서 만들어진 빛을 X선이라고 하는데요. X선은 장애물을 뚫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물을 뚫고 지나가는 능력을 방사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사능을 가진 빛을 방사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X선은 방사선인데요. X선은 두꺼운 책은 뚫고 갈 수 있지만 철판을 뚫지는 못합니다. X선을 이용해서 마술 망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망토에 형광물질을 발라두는 거죠. 그리고 불을 끄고 X선이 나오는 방전관의 스위치를 누르면 망토가 밝게 빛난답니다. X선을 이용하는 장치는 무엇이 있을까요? 공항 검색대 위에 가방을 올려놓으면 X선이 가방을 뚫고 들어가서 물건에 반사되어 모니터에 나타납니다. 또 병원에서 X선 촬영을 하면 X선이 뼈는 뚫고 지나가지 못하고 반사되기 때문에 하얗게 뼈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빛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